애들이 오락 같은 거 하면 게임 같은 애들 게임 잘하죠. 게임하면 허락을 맡아야 게임을 해요. 게임을 하는데 그 허락을 해주는 사람이 집에 가면 두 사람이 있습니다. 엄마, 아빠. 근데 둘 다 충족을 시켜야 게임이 돼요. 한 사람이라도 못하게 막아버리면 게임 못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아들이 엄마한테 가가지고 엄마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엄마 게임 해도 돼? 막 해가지고 그래 엄마가 야 알았어 3시간 해 오늘. 허락을 받았어 3시간. 그럼 3시간 하면 돼요 안 돼요? 안 돼요. 아빠한테 걸리면 죽어요. 아, 둘 다 허락을 맡아야 된다니까요. 아빠는 그런 거 없어요. 근데 일단 엄마한테는 3시간 허락 맡아놨어요. 그러면 이제 누구만 맡으면 돼요? 아빠만 맡으면 돼요. 그래 아빠한테 왔어요. 아빠한테 와가지고 아빠 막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아빠가 알았어. 그러면 1시간 반 동안 해. 허락을 했어요. 그럼 걔는 게임을 몇 시간 하면 됩니까? 그걸 4시간 반 그러면 죽어요, 걔는. <laughs> 엄마한테도 죽고 아빠한테도 죽고. 3시간 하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아빠한테 걸리면 죽죠. 1시간 반 하라고 그랬는데. 2시간 하면요? 안 돼요. 그러니까 1시간 반 안에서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엄마한테도 혼안 안 나고 아빠한테도 혼 안 나죠. 은행에서 대출 기준을 줍니다. 그럼 이 A라고 하는 기준도 있고 B 기준도 이 엄마 아빠가 있다는 거죠. 요 기준으로 따라가면 돈을 3억을 빌릴 수 있습니다. 요 기준 따라가면 2억 빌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얼마까지 빌릴 수 있을까요? 이 사람은 둘 다 충족시켜야 돼요. 그럼 2억이에요. 작은 거. 그러니까 요거 계산할 줄 아느냐, 요거 계산할 줄 아느냐, 요거예요. 요것도 아주 단순해요. 이게 내용 자체가. 어떻게 단순합니까? 그러면 자 보세요. 적지 마십시오. 어차피 기대 안 합니다. 이거 듣고 금방 다 까먹을 겁니다. 지금 이 시간 자체가 제가 집중해서 막 오전에는 좀 반복 많이 했잖아요. 한 문제 가지고 똑같은 유형으로 해가지고 꼭 나온다고 하는 것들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집중 반복하셔야 돼요. 지금은 그냥 듣고 흘리십시오. 할 수 없어요. 요거 두 개는 첫 번째가 은행에서 돈 빌려줄 때는 담보부동산을 봐요, 안 봐요? 담보 봐요. 그럼 담보가 10억짜리가 담보입니다. 이 부동산이. 그러면 요거 10억짜리를 담보로 해서 얼마까지 융자가 가능할까요? 이런 기준이 은행에 있다 없다? 있습니다. 요걸 대부비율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대부비율 50%까지만 돈 빌려주겠다. 그러면 담보 10억짜리를 들고 오면 얼마까지 융자 가능해요? 5억까지 가능해요. 그러니까 이런 기준이 있다는 거죠. 두 번째, 요거 하나만 가지고 안 해요. 옛날에는 이거 하나만 가지고 했는데 최근에는 뭐도 봅니까? 그러면 요걸 빌려간 애가 돈 갚을 능력이 되는 애인지를 봅니다. 다시 말하면 돈을 5억을 빌렸습니다. 빌렸으면 요 5억을 원리금 균등 상환 조건으로 갚아야 되겠죠. 이게 상환해야 되거든요. 상환하는데 매월마다 얼마씩 상환해야 되는지 계산을 해봤더니 매월 200만 원씩 상환을 해야 됩니다. 매월 상환액이.
그럼 요 돈은 뭐 가지고 갚아야 되겠습니까? 그럼 돈 빌려가는 사람들이 월급 가지고 갚아야 되겠죠. 그럼 이 사람의 월급을 봐야 된다, 안 봐도 된다? 월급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사람 월급이 100이에요. 갚아야 될 건 200이고. 그럼 빌려주겠습니까? 못 빌려주죠. 그래서 200이면 빌려줄까요? 여러분 은행 같으면 200 월급에 200 갚아야 된다. 300이면 빌려주겠습니까? 300이면 빌려준다고요? 그럼 그 300 가지고 200 은행 갖고 100 가지고 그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는데 300대도 못 빌려갑니다. 400이면 이 사람이 만약에 월급이 400입니다. 400이면 400 중에 몇 프로를 갚아요? 50% 갚죠. 이 비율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. 흔히 말하는 DTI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죠? DTI가 얘입니다. DTI가 40%로 제한된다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돈 못 빌려갑니다. 왜? 50%잖아요, 지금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하나 더. 이왕 한 김에 영어도 알아놓으세요. 빌려간 돈 5억 있죠, 이거. 5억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? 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L입니다. N, L. 그 다음에 상환하는 금액 200만 원 있죠? 요거는 월로 계산할 수도 있고 연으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. 연으로 계산하면 이거 얼마입니까? 연으로 계산하면 200 곱하기 12, 2400만 원. 연으로 할 수도 있고, 요거는 뭐라고 합니까? 뎁이라고 합니다. 또 발음이 묵음을 쓰는 그 한번 이야기를 들어놓으니까 발음이 안 나오는데 <laughs> 요거. 네. 수강생 어떤 한 분이 요게 묵음이라고 발음하면 안 된다고. <laughs> 그래서 얘 D하고 L하고는 달라요. L은 뭐? 빌린 돈. D는요? 갚는 돈. 뭐 월 될 수도 있고 연 될 수도 있고. 그래서 LTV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이거 자주 들어보셨죠? LTV는 L은 빌린 돈이고 그 다음에 DTI 할 때 D는요? 이게 상환하는 금액입니다. 그리고 영어로 LTV, LTV 이런 표현을 쓰면 L 나누기 V 이런 말이에요. T가 뭐 나누기라는 말입니다. 그러면 DTI 하면요. D 나누기 I예요. 그러면 LTV 하면 L 나누기 V죠. 그러면 L이 뭐고? 빌린 돈. 그 다음에 나누기 V는 부동산 가격, value. 그 다음에 DTI 하면 D는요. 상환하는 금액. I는 인컴, 소득, 사람의 월급. 그렇게 가지고 적어요. 그러니까 요걸로 하는 제한 하나, 이걸로 하는 제한 하나가 있다. 그래 놓고 둘 다 충족을 시켜라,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문제를 연습을 많이 하시면요. 숙달이 되면 그러면 빨리 푼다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한번 날 잡아가지고 숙달시키는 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지금은 별 의미 없습니다. 제가 풀어드려도.
자, 그래서 28번 문제 옆에 확실히라고 적어 놓으셨어요? 꼭 나옵니다, 이거. 답은 3번입니다. 자, 되셨어요? 그 다음에 29번 문제. 29번도 또 나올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고요. 한 고개 한번 들어보십시오. 간단하게 그냥 뭐 강의 하나도 한 적도 없지만 국민주택기금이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습니까? 국민주택기금. 국민주택기금은 뭐 하는 돈이겠습니까? 일단 이 기금이죠. 기금은 무엇을 기금이라고 합니까? 기금은요? 모아놓은 돈을 기금이라고 합니다. 그냥. 그러면 기금 앞에 붙어 있는 거 요거 있죠. 얘가 이 기금의 목적이죠. 그러니까 국민주택기금은 뭐 하려고 모아놓은 돈입니까? 국민주택 하려고. 그럼 국민주택 하는 거 뭐가 있습니까? 국민주택을 살라고도 있고 국민주택을 만들라고도 있겠죠. 그러니까 국민주택을 사고자 하는 사람이나 국민주택을 건설하고자 하는 업체나 문제는 핵심은 뭐다? 국민주택이죠. 국민주택보다 규모가 큰 아주 고급주택을 산다, 만든다. 이거 할 때 국민주택 기금 지원해주고 그러면 안 되겠죠. 당연히 상식적으로. 자, 29번에 4번 읽어보십시오. 이거 O겠습니까? X겠습니까? 당연히 X죠. 이거는 뭐 공부 하나도 안 해도 이게 또 나올 가능성은 거의 희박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뭐 중요 안 한 거고. 그 다음에 넘어가 보십시오. 30번. 그게 틀렸어요. 30번에 확실히라고 적어 놓으셨습니까? 요것도 거의 100%입니다. 거의가 아니고 뭐. 그리고 이건 맨날 나와요. 맨날. 확실하다고. 제가 확실하다고 하는 건 어떤 걸 확실하다고 합니까? 그러면 제 느낌상 이게 나올 것 같다. 이걸 확실하다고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강사들이 판단하는 건, 말하는 건 통계가 나와야 됩니다. 작년, 자 보세요. 5년 전 나오고 4년 전도 나오고 3년 전에 나오고 작년도 나왔다. 줄줄이 나왔다. 이거 내년 나올까요? 안 나올까요? 그러면 그런 판단해가 5년이 나왔으니까 이제는 안 나오겠지. 이제 안 나옵니다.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5년 동안 나왔으면 내년에도 나오겠죠. 그러니까 연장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건 반드시 해놓으셔야 돼요. 안 나온 지 10년 됐습니다. 나올까요? 안 나올까요? 그럼 속으로 판단해가지고 안 나온 지 10년이 됐으니까 이제 나올 때 됐겠죠. 그래서 하셔야 돼요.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건. 안 나왔으면 이제 안 나와요. 그건. 나오면 뭐 할 수 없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공부하지 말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작년에 막판에 제가 이거 했었거든요. 막판에 강의할 때 최근 5년간 3번 이상 출제된 문제. 혹시 기억나시는 분들은 작년에 공부하셨던 분들이 <laughs> 요렇게 가지고 한 적이 있습니다. 이거 나온 거랑 실제 기출문제랑 보면요. 이게 상당수 똑같이 또 나옵니다.
그러니까 기출문제에서 중요한 건 어떤 문제다? 자주 나왔던 문제. 그것도 최근에. 그건 반드시 하셔야 돼요. 자, 30번에 상환 방식하고 하는 것들인데 요건 조금 쉬었다가 할게요. 10분간 휴식.